자동차 컨텐츠로 밥 벌어먹고 살아야 되는 채널 카밥의 권혁재 피디입니다. 실내가 일반적인 승용차 같지는 않죠. 네, 얼마 전에 제가 신차 발표회 가서 전달드렸던 바로 현대자동차의 PBV ST1입니다. 삼 세대 플랫폼에 칠십육 점 일 킬로와트시 배터리를 얹어서 포터 이브이가 있긴 하지만 그와는 아예 별개로 개발된 전기 상용차예요. 오늘은 그 모델을 시승하게 됐는데, 그런데 신차 발표회 현장에 가서 좀 궁금해진 게 있었습니다. 이 차량이 일 회 충전 시에 주행 가능한 거리가 삼백 킬로미터를 살짝 상회하거든요. 그런데 짐을 적재하고서 일 회 충전 시에 주행 가능 거리를 측정한 데이터 값을 별도로 발표하거나 그러지 않았단 말이에요. 궁금하더란 말이죠. 그리고 이런 화물차를 시승하게 될 경우에 댓글에다가 그런 말씀들 많이 하세요. 아니, 공차로 시승한 게 무슨 의미가 있냐. 시승 촬영을 해보고 하니까 느껴지는 게 짐을 구하는 게 쉽지가 않아요. 정말 쉽지가 않습니다. 그런데 네, 철물점입니다. 철물점. 아, 아니요, 아니요. 사십 킬로그램 스무 포대인 거죠? 아, 감사합니다. 시멘트 사십 킬로그램 포대 스무 개니까 팔백 킬로그램 맞죠? 이거를 싣고 부산으로 한번 장거리 주행을 떠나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은 지금부터 바로 출발해 보도록 하시죠. 킨텍스거든요. 킨텍스. 백 퍼센트 충전을 해야지 어느 정도 좀 여러분들께서 보시기에 편하실 것 같아서 일단 백 퍼센트까지 완벽하게 충전을 했습니다. 현재 주행 가능한 거리로 나오는 거는 삼백사십 킬로미터. 제가 부산을 갈 때마다 항상 찍는 곳이 있어요. 부산 암남공원. 부산에서도 거의 최남단이거든요. 도착 시 배터리 영 퍼센트라고 떠 있습니다. 사백오십삼 킬로미터거든요. 죽이 되든 밥이 되든 한 번에는 못 가. 에스티원이 사실상 중장거리를 운송할 수 있게끔 만들어진 차량 같지는 않아요. 제가 봤을 때도. 현재 이 카고 모델을 바탕으로 해서 아무래도 택배라든가 도심에서 화물 운송이 필요할 때 쓰는 차량으로서 좀 적합한데, 사실상 포터 이브이도 그렇거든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 고속도로 휴게소에 가면은 포터EV 충전되어 있는 차량들 엄청 많잖아요. 그러니까 에스티원도 결국에는 이 차량을 가지고 중장거리를 운송을 하려고 생각을 하시는 분들이 계실 거란 말이에요. 거기에다가 얘는 삼백오십 킬로와트까지 급속 충전이 또 가능하거든요. 그래서 오늘은 그런 분들이 화물을 싣고 장거리 주행을 했을 때 과연 충전이 얼마나 필요하고 한 번 충전에 얼마나 갈 수 있는지 이거를 좀 보여드리려고 하는 거예요. 도심 운송 같은 경우에는 우파 푸른하늘 채널 그 <laughs> 공지 올라온 거 보니까 종사하고 계시는 분들과 함께 뭔가 콘텐츠를 하시려고 하는 것 같더라고요.
그런 분들은 좀 계실 것 같아서 저는 좀 일부러 번잡하고 복잡한 길을 걷고 있습니다. 지금 시간이 벌써 네 시 반이에요. 그래서 오늘 야간 주행을 하게 될 것 같아서 마포구 합정동에 있는 장비 렌탈샵 가서 조명을 빌릴 거거든요. 어쨌든 이 차량 골목길 다닐 일도 좀 많을 테고 그런 곳에서의 주행 느낌은 어떤지도 좀 살펴보려고 합니다. 제가 지난번에 ST1 신차 발표회 영상을 올리고 나서 실제로 그 업종에 종사하고 계시는 종사자분들의 댓글이 많이 달렸어요. 그 중에서 하나가 좀 눈에 띄던 게, 이거 택배용 차로 쓰기에는 차폭이 너무 넓은 거 아니냐라는 얘기가 있었거든요. 실제로 ST1의 차폭은 이 미터가 넘어갑니다. 서울에서도 구도심 지역 있잖아요. 진짜 옛날에 지어진 뭐 빌라촌 이런 데는 불리할 수밖에 없죠. 예, 그거는 물리적인 거니까 어쩔 수가 없다는 생각을 하고요. 그리고 사이드 미러를 보게 되면은 제가 앉아있는 이 탑승 공간에 비해서 이 카고 부분이 있잖아요. 짐이 들어가는 부분 조금 더 와이드합니다. 더 넓어요. 그래서 사이드 미러로 봤을 때 카고의 앞면이 보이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전장이 가늠이 안 되는 것도 살짝 있어요. 아무래도 적응되면은 좀 괜찮아질 것으로 보이고, 그리고 지금 이 차량 같은 경우에는 풀옵션 사양이기 때문에 무려 화물차임에도 around view가 달려져 있거든요. 룸미러가 없음에도 불구하고 뭐 주차를 하거나 그런 데 있어서 불편함을 겪지는 않았었는데, 아무래도 이 좁은 골목 같은데 이런 데에서 주행할 때는 조금 부담스러운 부분이 있습니다. 이제 허리 같은 부분이 이렇게 좁은 코너에서 좌회전하다가 걸리지 않을까, 뭐 이런 것들 말이죠. 여기 제가 다니는 장비 렌탈샵인데 탑차 금지라고 되어 있죠. 제한 높이가 이 점 사 미터라고 되어 있는데 이 차량이 이 점 삼 미터가 안 되죠. 채 이 점 이삼 미터란 말이에요. 그러면은 수치만 봤을 때는 일단 지나갈 수가 있어야 되는데 한번 조심스럽게 올라가 보시죠. 저도 긴가민가 하면서 올라오긴 했는데 카고 부분하고 공간이 그래도 제법 남는 편입니다. 그래서 이런 주차장도 올라갈 수가 있다. 자, 장비 렌탈 마쳤고요. 현재 배터리 잔량은 구십삼 퍼센트입니다. 주행 가능 거리는 삼백이십이 킬로미터로 나와 있는데요. 그러면은 다시 한번 암남공원.
오후 열 시 오십칠 분에 도착 예정입니다.
오늘도 일찍 자기는 그런 것 같고요. 확실히 이런 좁은 길을 빠져나갈 때 차 폭이 넓고 차가 길다는 게 좀 느껴지긴 하네요. 참고로 오늘 주행 조건에 대해서 말씀을 드린다고 하면은 전비를 끌어올리기 위한 그런 것은 안 할 거예요. 지금도 실내 브이투엘을 통해서 제 고프로, 그 다음에 소니 액션캠들 충전 물려놓고 있고요. 초기에 운용하는 시승 차량 같은 경우에는 틴팅이 안 되어 있기 때문에 지금 에어컨도 틀어놨고, 그리고 이 차량은 통풍 시트도 있거든요. 통풍 시트 역시 좀 낭낭하게 틀면서 주행해 보려고 합니다. 회생제동 같은 경우에는 조금 이따가 말씀드릴 거긴 한데, 원래는 레벨 투로 주행을 하려고 했다가 지금 레벨 쓰리로 설정했습니다. 일단은 고속도로 진입하기 전에 파워트레인에 대해서 먼저 이야기를 해볼까요? 이 차량 같은 경우에는 싱글 모터입니다. 근데 전륜구동을 굴리고 있어요. 이게 제가 생각했을 때는 포터와 가장 큰 차이점이 아닐까 싶어요. 포터는 후륜구동이잖아요. 최고 출력은 포터EV, 그 다음에 포터 엘피지 모델과 비교해서도 가장 높은 편에 속합니다. 이백십오 마력 그 정도의 최고 출력을 가지고 있거든요. 다만 최대 토크 같은 경우에는 의외로 포터 이브이보다 살짝 낮더라고요. 포터 이브이가 거의 사십 킬로그램 포스미터대 최대 토크를 가지고 있는데 이 차량은 삼십육 킬로그램 포스미터가 조금 넘는 최대 토크를 가지고 있습니다. 우선 제가 처음에 걱정했던 것 중에 하나는 이 차가 전륜구동 기반이라는 거였거든요. 원래 화물차들은 대부분 후륜구동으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왜냐면은 화물을 어디다 실어요? 뒤에다가 실잖아요. 공차가 아닌 이상 전체 차량의 무게 배분 중에서 뒷부분이 가장 무겁단 말이에요. 화물을 얹기 때문에. 그래서 뒷바퀴를 굴려야지만 사실상 최상의 접지력을 얻을 수 있고 그만큼 출력을 온전히 지면에다가 전달을 할 수가 있겠죠. 처음에 이 차량을 양재에서 인수를 했거든요. 양재에서 인수하고 철물점까지 가는데 거의 육십 킬로미터 정도를 주행을 했어요. 그리고 지금은 뒤에다가 팔백 킬로그램의 짐을 싣고 주행을 하고 있잖아요. 아, 뭔가 얘는 앞쪽에서 힘을 끌어주고 있구나 라는 느낌이 살짝쿵 들긴 하는데, 그렇게 예민하게 받아들이시지 않는다고 하면은 사실상 전륜이 구동에서 나타나는 단점은 없다고 봐도 무방하지 않을까 싶거든요. 하지만 뭐 겨울철이 된다고 하면은 조금 얘기는 달라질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왜냐면은 구동되는 바퀴를 눌러주느냐 안 눌러주느냐 그 차이는 조금 있단 말이에요. 그래서 겨울철이 됐을 때는 또 어떤 느낌으로 다가올지 그 부분은 조금 살펴봐야 될 것 같다. 근데 이 차량은 포터와 다르게 후륜이 복륜이 아니거든요. 앞바퀴랑 똑같은 사이즈의 타이어를 신고 있어요. 윈터 타이어를 끼운다고 하면은 뭐 사실상 그렇게 크게 문제 없지 않을까 라는 생각이 들기는 합니다. 도심 상황에서 이 차량의 파워트레인 세팅의 느낌, 무난한 편이에요. 무난한 편. 전기차라고 하면 사실상 우리가 조금 폭발적인 가속력이나 이런 것들을 생각하기 쉬운데, 풀악셀 꾹, 네, 화물이 팔백 킬로그램 정도가 실려져 있는 것도 물론 한몫하겠지만 가속 페달을 아주 깊게 꾹 눌러 밟는다고 해서 폭발적으로 가속이 된다거나 그런 느낌은 보여주지 않거든요. 도심에서 그냥저냥 타고 다니기에, 일하고 다니기에는 답답하지 않을 정도의 가속력이 나와줍니다. 팔백 킬로그램을 싣고도 이 정도의 가속 성능은 나와주는 거잖아요. 지금도 살짝만 추월 가속을 해보면요.
도심에서 추월가속 성능 뭐 이 정도 나오면은 충분하죠. 그리고 저도 나름 일 톤 화물차를 운용을 했던 기억이 있거든요. 일 톤 트럭은 디젤이 국룰이던 시대였거든요. 그때 그 감성과 비교한다고 하면요, 일단은 전기 파워트레인이 들어온 만큼 변속도 없고 엔진의 진동도 없고 엔진의 소음도 없고, 그러다 보니까 이 파워트레인 부분에 있어서 승차감적으로 다가오는 이점이 상당히 큰 편이에요. 그리고 포터 이브이는 솔직히 말씀드리면 제가 못 타봤어요. 확실하게 말씀드릴 수 있는 거는 그들에 비해서 승차감도 훨씬 나을 거예요. 이게 고속 상황에서의 파워트레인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려고 합니다. 저속에서는 불편하지 않을 정도로 나름 주행할 수 있을 정도의 파워트레인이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지금 현재 시속 백 킬로미터를 살짝 상회하는 정도인데요. 여기에서 가속 페달을 꾹 밟아 보겠습니다. 꾹! 가속 페달을 밟았을 때에 대한 response는 조금 떨어지는 편이긴 합니다. 그런데 어쨌든 이 차량은 화물 차량이잖아요. 그런 것들을 생각했을 때는 수긍할 수 있을 정도? 높은 가속의 상황으로 가게 되면은 현저하게 효율이 조금 떨어지는 게 보이거든요. 그래서 저도 지금 테스트를 하기 위해서 몇 번 가속 페달을 꾹 눌러 밟아봤는데, 그러는 과정에서 배터리의 잔량이 조금 많이 떨어진 것을 느꼈습니다. 시속 백 킬로미터를 넘어서 시속 백십 킬로미터 그 정도에서 가속 페달을 꽉 눌러 밟았을 때 있는 힘 없는 힘 쥐어 짜내는 상황이잖아요. 그런 상황에서는 야, 나 그러다 죽어! 약간 고주파음을 올려주는 듯한 소리가 차량 하부 쪽에서 조금 들리는 부분이 있습니다. 보통 우리나라의 많은 고속도로들이 시속 백 킬로미터 제한이잖아요. 그리고 조금 높은 곳이 시속 백십 킬로미터 제한이고, 그 정도에서 왔다 갔다 하면은 그냥 전향 효율도 챙기면서 다닐 수 있겠다. 팔백 킬로미터의 짐을 실었을 때 뭐 시속 백 킬로미터까지 올리는 데 있어서 답답하거나 그런 느낌은 얻지는 못했습니다. 그리고 시속 백이십 킬로미터가 넘어가면은 제한을 거는 것 같아요. 시속 백이십오 킬로미터에서 더 이상 올라가지 않거든요. 회생제동은 일반 현대차 그룹의 다른 전기차들과 마찬가지로 레벨 제로, 그러니까 회생제동을 아예 끄는 단계에서부터 레벨 일, 이, 삼, I 페달까지 마련되어 있습니다. 제가 지금은 레벨 쓰리로 해놓고 다니고 있다고 말씀을 드렸는데요. 처음에 공차인 상태에서 시승 차량을 인수해서 회생제동 레벨 투로 하니까 딱 적당하더라고요. 레벨 쓰리로 하면은 살짝 부담스러운 느낌이 있고, 그런데 이것도 뒤에다가 화물을 실으니까 좀 <laughs> 밀리더라고요. 그래서 회생제동을 레벨 쓰리로 맞춰놓으니까 공차 기준에서 레벨 투 정도의 느낌?
그 정도의 느낌으로 감속을 해주는 것을 느껴서 이제 회생제동을 레벨 쓰리로 설정을 하게 됐고요. 굳이 I 페달로 두지 않는다고 하더라도 지금 팔백 킬로그램의 화물을 실은 상태에서 회생제동 레벨 쓰리로 하면은 브레이크를 밟을 일이 어지간해서는 없는 것 같아요. 완전 제동에 다다르는 순간에서는 브레이크 페달을 밟아야 되겠지만은 그 정도가 아닌 상태에서는 레벨 쓰리만으로도 웬만한 감속은 해주는 모습 보여줍니다. 저속에서의 승차감, 그러니까 여기에서 승차감은 파워트레인에서 비롯하는 엔브이에이치에 대한 특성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는 거니까 저속에서 나쁘지 않다고 말씀드렸잖아요. 고속 환경에서는 전기 모터 쪽에서 들리는 소리가, 고주파음이 조금 더 커진 것은 있습니다. 그런데 사실 그것도 뭐 문제가 될 정도의 큰 소음은 아니다. 아무래도 차량의 등치가 크다 보니까 풍절음이 내부로 유입되는 것 있습니다. 그런데 제가 옛날에 포터투 내장 탑차 그거를 주행했을 때를 생각해 보면은 캐빈룸 천장 위에 windshield가 없었어요. 그러니까 맞바람을 카고가 다 받아들이는 그런 환경이었었는데 천장 위에서 들리는 풍절음이 장난이 아니었었거든요. 그런데 ST1 같은 경우에는 보닛 있는 쪽에서부터 거의 쐐기형으로 일자로 바람을 쫙 맞받게 디자인되어 있잖아요. 캐빈룸에서 뒤에 카고로 이어지는 부분, 제가 카고의 전폭이 조금 더 넓다고 말씀드렸잖아요. 그 부분도 바람이 안 맞부딪히고 싹 흘러 지나갈 수 있게끔 유선형으로 디자인을 해놨어요. 그래서 풍절음에 대한 부분은 이 차량의 차급을 생각했을 때 괜찮다, 나쁘지 않다. 노면 소음은 솔직히 조금 시끄러운 편이긴 해요. 뭐 그래, 어느 정도 납득할 수 있는 수준이다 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겠네요. 운전하는 느낌 자체는 이 차량의 실내가 스타리아와 거의 동일하잖아요. 스타리아 운전하는 거랑 크게 차이가 없어요. 파워트레인만 놓고 보자고 하면은 스타리아를 주행할 때보다 훨씬 낫죠. 스타리아 같은 경우에 지금 백 퍼센트 전기차 모델이 없잖아요. 전기차가 가지고 있는 회전 질감과 엔브이에이치적인 부분들, 이런 부분들만 놓고 보면은 스타리아에 비해서 낫죠. 아까 전에 합정에서 출발한 이후로 단 한 번도 쉼 없이 그냥 계속 주행을 하고 있거든요. 지금 다시 카메라를 켠 이유, 예, 슬슬 충전을 해야 되기 때문입니다. 이게 결과가 오, 심상치가 않아요. 일단은 제가 어떻게 주행했냐면은 평상시랑 비슷해요. 급가속하거나 그러지 않고 제한속도의 십 퍼센트 내외에서 왔다 갔다. 그런데 아무래도 화물차다 보니까 고속도로 일 차선을 탈 수가 없잖아요. 평상시에 다른 차량들을 시승할 때에 비해서는 어, 조금 가속 페달을 밟은 게 덜했다. 그래도 추월 같은 것들은 자주 한 편이다. 아, 그리고 에어컨은 아까 전에 해질 때쯤에서 다 껐습니다. 조금 추워져서. 근데 통풍 시트는 계속 켜놓고 왔었네요, 제가. 에어컨 온도를 이십일 점 오 도로 맞춰놨는데도 제법 차가운 바람이 나오더라고요. 그래서 에어컨 성능은 상당히 좋은 편이다. 일단은 배터리가 이십 퍼센트 이하로 떨어졌습니다. 배터리가 이십 퍼센트가 되니까 배터리가 부족합니다 하고 경고를 해줬고요. 그 다음에 십구 퍼센트로 떨어지니까 실내 브이투엘이 작동되던 것이 멈췄습니다. 실내 브이투엘이 꺼지고 나서 주행 가는 거리가 약 팔 킬로미터 증가했어요. 배터리가 십 퍼센트 이하까지 떨어졌습니다. 센터 디스플레이를 통해서 경고창이 떴고요. 아까 전에 계기판 통해서는 배터리가 부족해서 출력을 제한한다, 충전하러 가라, 이런 메시지를 띄워줬습니다. 그런데 저는 조금 아쉬운 부분이라고 하면은 현대기아의 다른 전기차들을 탔을 때 배터리 잔량이 부족하다 그러면은 내비게이션에서 근처 충전소 어디 있어요, 여기에서는 충전하셔야 돼요, 너 거기서 충전 안 하면은 큰일 나요, 피드백을 많이 주잖아요. 에스티원에 들어간 내비게이션은 티맵 기반이에요. 뇌피셜로 생각을 해보자고 하면은 신차 발표회 현장에서 말씀드렸지만 이 차량이 오픈 에이피아이를 활용을 하고 있단 말이에요. 이 차를 유지 관리하는데 나는 어떤 애플리케이션이 필요해 그러면은 알아서 개발할 수 있게, 현대기아의 자체 내비게이션보다는 범용성이 조금 더 좋은 티맵을 굳이 이 차량에만 적용하지 않았을까라는 이제 뇌피셜로 추측이 가능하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현대 기아의 순정 내비게이션보다는 차량과의 동기화는 조금 부족한 것 같다는 생각이 들어요. 출력을 제한했다고 하는데 솔직히 그냥 제가 아까 전에 일상적으로 주행할 때와 뭐 펀치력이나 이런 것들은 거의 비슷하게 나와주는 수준이거든요. ST1 카고 모델의 일 회 충전 시에 주행 가능 거리가 삼백십칠 킬로미터고요. 보통 전기차들은 고속도로 주행 가능 거리가 현저하게 더 적게 나옵니다. 에스티원의 일 회 충전 시 고속도로 주행 가능 거리는 이백오십 킬로미터대를 마킹을 하고 있어요. 저는 그래서 아, 잘하면은 이백 킬로미터대 초반에서도 이거 충전을 해야 되는 상황이 발생할 수도 있겠다라는 생각을 했었거든요. 배터리 잔량 이 퍼센트를 남겨놓은 상태에서 휴게소에 충전을 하러 들어왔습니다. 진짜 알뜰하게 썼다, 배터리. 좀 궁금하실 거예요, 여기가 대체 어딘지. 솔직히 이게 맞나 싶기도 하거든요. 이게 말이 되나? 일 회 충전 시에 주행 가능한 거리 삼백십칠 킬로미터. 근데 그 복합 기준이죠. 공차 기준이죠. 지금 고속도로만 주구장창 타고 왔고 뒤에 팔백 킬로그램의 짐이 있죠. 경기도 일산에서 지금 어디까지 왔느냐? 여기 칠곡입니다. 칠곡 휴게소예요. 현재까지 주행한 거리, 야, 이것도 이렇게 맞추래도 못 맞추겠다. 삼백십육 점 구 킬로미터입니다.
그리고 칠 킬로미터 더 주행 가능하다고 떠 있죠. 뒤에 팔백 킬로미터 짐 있고 고속도로를 그렇게 달려왔는데 복합 기준, 공차 기준하고 동일하게 나옵니다. 이거 이 정도면은 생각보다 효율 되게 괜찮은데요? 제가 듣기로 포터EV 같은 경우에는 부산에서 인천 오는데 충전만 세 번 해야 되고 막 그렇다는 얘기를 들었었거든요. 근데 지금 칠구억이니까 부산까지 남은 거리 백오십 킬로미터거든요. 이제 한번 충전하면은 되게 널널하게 부산까지 갈 수 있는 거예요. 그러면은 충전은 얼마나 빠른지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현대차에서 밝히기로는 삼백오십 킬로와트급에서 배터리 십 퍼센트에서 팔십 퍼센트까지 이십 분 정도면 충전이 된다고 했거든요. 충전 포트는 전방에 있거든요. 그래서 차를 전면으로 일단 주차를 하겠습니다. 비회원으로 충전할 겁니다. 비회원 충전값 겁나 비싸요. ST1 벌써 있습니다. 초고속으로 충전하겠습니다. 여기 부분에 커넥터가 있죠. 그, 어, 그래 조명도 있네. 열어두고 네, 커넥터를 연결을 했습니다. 충전 속도 계속 올라가는 거 보이시죠? 네, 이백이십 킬로와트 정도에서 예, 주춤하는 모습 보여주네요. 사실 제가 오늘 아침에 이브이쓰리 실차 공개 행사를 다녀왔거든요. 이미 한 탕을 뛰고 지금 두 번째 탕 뛰고 있는 건데, 이브이쓰리 같은 경우에 똑같이 삼백오십 킬로와트의 충전 용량을 받아들일 수 있는데 걔는 십 퍼센트에서 팔십 퍼센트까지 충전하는데 삼십 분 정도가 걸려요. 그 왜 그러냐면요, 이브이쓰리는 사백 볼트 시스템을 쓴다고 합니다. 엔트리급 전기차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이거를 비싸게 하는 것보다는 충전 시간을 조금 늦추더라도 가격을 낮추는 게 맞을 것 같다라는 그런 판단을 한 것 같아요. 사실 이 차량도 상용차니까 그렇게 하려면 그렇게 할 수 있었겠지만, 기사님들 같은 경우에는 시간 이꼴 돈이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이 차량에는 팔백 볼트 시스템이 들어가서 이제 십 퍼센트에서 팔십 퍼센트까지 충전하는데 이십 분이면 된다라는 거거든요. 자, 그러면은 충전 속도 잠깐 보여드렸으니까 충전 과연 얼마나 걸릴지 충전 다 되면은 또 그때 카메라 켜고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배터리 팔십 퍼센트 충전이 완료가 됐습니다. 충전 시간 이십이 분 십육 초, 배터리 이 퍼센트에서 팔십 퍼센트까지 충전하는데 이십이 분 십육 초 만에 충전이 완료가 됐습니다. 아, 충전 다 됐을 때도 좀 불이 들어오면 좋을 텐데 충전 다 됐을 땐 또 꺼져 있네요. 아니, 이게 맞나? 이게 나 없는 사이에 누가 짐 훔쳐갔나? 네, 짐 잘 있죠? 네, 팔백 킬로미터 잘 있습니다. 효율이 포터 이브이랑 비교했을 때는 말도 안 될 정도로 높은 것 같아요. 그러니까 배터리의 충전 속도도 그렇고 그 배터리 가지고 얼마만큼 갈 수 있는지도, 야, 이거는 좀 대단하다 싶은 생각이 들거든요. 거의 열한 시 사십오 분이나 돼야지 부산에 도착할 것 같은데 백사십구 킬로미터 남았습니다. 목적지 도착해서 카메라 켜도록 할게요.
열한 시 사십 분쯤 되어서 부산 암남공원에 도착을 했습니다. 확실히 화물차는 화물차예요. 피곤한 느낌이 있습니다. 이핏에서 충전 팔십 퍼센트까지 하고 여기 암남공원까지 주행했을 때 결과는 어떻게 나왔느냐. 지금 현재 남은 주행 가능 거리는 백 킬로미터가 조금 안 돼요. 예, 구십 킬로미터대 주행 가능 거리가 나와 있고 배터리 잔량 삼십이 퍼센트 정도. 아까 전에 사 점 사 킬로미터 퍼 킬로와트시였던가 그랬던 것 같은데 지금은 사 킬로미터 퍼 킬로와트시 이하로 떨어졌거든요. 그게 칠곡 이후에 부산으로 오는 과정에 오르막길이 되게 많더라고요. 구간 단속 구간이 많았어요. 그런 데를 시속 백십 킬로미터 정도로 계속 에이다스를 걸고 오르막길을 주행하다 보니까 전비가 칠곡까지 내려올 때에 비해서는 조금 떨어지지 않았나 그런 생각이 든데, 뭐 어쨌든 내일 다시 올라가야 되잖아요. 올라가야 되니까 최종적으로 서울까지 도착했을 때 전비 어떻게 나왔는지는 이제 여러분들께 보여드리도록 할 거고요. 제가 오늘 승차감에 대해서 얘기를 안 드렸죠. 근데 지금 승차감에 대해서 얘기하기에 좀 많이 어둡죠? 그래서 <laughs> 날이 밝았습니다. 이제 승차감적인 부분, 그 다음에 에이다스에 대한 부분 등 이야기 못했던 것들에 대해서 좀 이야기를 해보면서요, 서울로 올라가 볼 겁니다. 내려올 때 전비 효율이 되게 좋았잖아요. 올라갈 때도 그만큼의 전비 효율이 나올지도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포터와 비교를 한다고 하잖아요. 천지 차이예요. 그 정도로 승차감에 있어서 상당히 많은 차이가 납니다. 이 차를 주구장창 일 박 이 일째 타고 있는데 불편한 부분은 없었느냐?
아, 있지 당연히.
어제보다는 효율이 조금 떨어지긴 했어요. 평균적으로 봤을 때 배터리 백 퍼센트에서 주행할 수 있는 거리가 내외 정도 되겠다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